자, 다음 스토리로 넘어가 봅시다. 모두와 이야기하자.
ええ。
음, 상담하고 싶다던 이야기 말인데, 음, 역시 사람이 좀 많은가? 그런 거 아니요? 가족분들과 이야기하니 마음이 편해졌거든. 그렇다면 다행이고.
うんうん。
여자친구가 아니었구나. 그런 사이 아니거든. 그냥 동기야. 놀리지 말라고! 잘한다 소피아. 팀을 도와줘. 우후훗! 욕심쟁이 우후훗.
そうね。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단다. 착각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저녁 식사라면 팔 인분 정도 준비해놨다고? 대식가 집안이네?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준비해놨대?
そうね。夕食ができたわよ。
아씨, 나도 배고프다.
それじゃあ私はそろそろ。
안녕하세요.
あら、よかったら一緒に食べていかない？
うん、そうしようよ。
아, 어머니 집에서 너무 불편한 벨트 하고 계신다.
二人も こう言 ってるし、どうかな。
じゃあご一緒させてもらいます。
맛있겠다. 뭐 먹을까?
さあ召し上がれ。 腕によりをか けて作ったのよ。
아, 뭐 엄청 맛있어 보이진 않네. <laughs>
おいしそう。
엄청나게 맛있어 보이진 않네.
いただきまーす。
母さん自慢のマカロニチーズだ よ。
마카로니 치즈? 아, 너무 느끼해 보여.
これがハリーの大好物のマカロニチーズか。
피카츄가 피카츄 살점 먹는 것 같아.
おお、これはうまいな。
でしょ。
우마이! 이것도 뭐, 이거 보니까 또 배고파, 배고픈 느낌. 어? 왜 저래? 쓰러지나? 왜 저래? 피카츄! 무슨 일이야? 오, 뭐야? 어디론가로 떨어지는 피카츄. 아, 맞아. 약간 사이드 느낌이다.
アイリーン、大事な話があるんだ。
어?
何？
과거 회상.
別れてほしい。
헐!
冗談でしょ？
저런 말을 했었어?
ティムとソフィアのことは頼んだ。
突然何言ってるの。
와, 근데 연출 뭐야 이거?
ハリー、理由があるんでしょ？
ごめん、アイリーン。
애가 있는데도 저런 거야 설마? 해리 미친 녀석.
うーん。
大丈夫ピカチュウ。いきなり寝ちゃうんだもん、心配したよ。
俺は眠ってたのか。
기억을 못하네?
ええ。
레이첼이 상담하려던 거 지금이라도 말할 수 있겠어? 피카츄 걱정 더 안 하냐? <laughs> 애가 기절을 했는데 동물병원이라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은 됐어. 다음 기회에 얘기할게. 뭐 좀 물어봐도 될까? 보석을 잘 아는 사람 없을까? 음. 아, 그치. 찾아야지. 교수님이 광물 고고학 전문이시니까 소개해줄게. 교수님의 일정 확인해볼게. 언제 연락하면 돼? 하이햇 카페에서 만나. 이걸 번따를 안 하네? 답답한 녀석.
どう、調子は。
이제 걱정해준다.
ああ、まあな。
ピカチュウ。
피카츄. 뭐야?
これって
어? 뮤츠.
ミュウツー。
あなたたちに伝えたいことがあります。
뭐야?
数日前、洞窟にいたところをポケモンたちに襲われまし た。
어? 뉴스로 봤어. 습격당하는 거.
あ、ニュースで見ました。
내 말 따라하지 마라.
彼らは何度倒しても何も感じていないようでした。
고통을 못 느끼는 포켓몬들.
まさかアールか？
いいえ、意志を持たずに 操られているようで した。
야, 뭔가 또 흑막이 있구만.
それとハリーも。
ハリー？
어? 오, 등에 다 달려있어. 아니, 뮤츠만 쫓아가네?
一体。
あの光は昼間のウウと同じ。
아, 말을 다 못 끝내고 가버렸어.
二つ の事件はつながっている。
おそらく間違いないな。オーロラの雫を追うことが謎を解く鍵になりそうだ。
うん、そこから追いかけよう。
뭐지? 어? 어, 가운 봐라. 맞네. 아까 그 박사.
オーロラの雫を奪ったウウ、ミュウツーを襲ったスピア、どちらも光る機械が体につけられていた。
음, 역시.
そしてミュウツーのハリーという言葉。オーロラの雫を調べることで父さんに近づくことができるかもしれない。
이 영화판 스토리대로 가면은 아빠의 정체를 우리가 알고 있긴 한데. 음.
다음날 아침.
おう。
오로라 물방울에 대해 조사하기로 했지? 아, 교수님을 소개해주겠다 했어. 아, 가족들이랑 인사. 오케이.
お？
엥? 아, 신문. 대학생이니까 신문 정도는 읽어야 할 것 같아서. 종이 신문을 본 지가 삼백 년은 넘었다. 어차피 네가 하는 말은 안 들려. 아, 아 이게 신문에 실리는구나. 음. 유치는 항상 신기한 게 개노스케 때는 여자 목소리가 있고 남자, 남자. 이번에는 남자 목소리네요.
うん。
물방울 아직 못 찾은 것 같아. 의구지를 찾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둘 다 아직인 것 같구만. 의구지가 저렇게 된 이유는 터너도 모른다. 음. 어?
え？
아! 이거 사이드 퀘스트를 해야 신문에 실리는구나. 나 아까 사이드 퀘스트 하나 제꼈는데. 아, 까비. 아, 근데 사이드 퀘스트는 사진으로 안 나오네요. 그냥 대화로만 하네.
うん。
어? 십 점 말풀이? 야, 이거 번역 어떻게 쓸라나? 네루미, 세비냥. 아, 이거 그 퀴즈 친구가 만든 거구나. 사이드 퀘스트를 하면은 신문에 실리는군요. <clears throat> 야, 이해했어. 아, 이러면 다시 되돌아갈 수가 없는 건가? 어, 누가 봐도 사과구만.
そうね。
아! 학교 안 가? <laughs> 그에 비해 그 자식이구만. 테레비.
あ。
ジーエヌエヌニュースの時間です。
지엔엔.
ライムシティのハワード市長は、ポケモン友好法案の議会通過に意欲を示しています。
얘도 수상해.
ハワード市長は市民の理解を得るために、本日より街頭演説を行う予定です。
저렇게까지 짐승들을 위할 일이야?
続いてのニュースです。ライムシティでのさまざまな事件は、探偵 ケ ビン・グッドマンさんとパートナーのピカチュウさんとの活躍により解決。
어, 나 뉴스에 나왔어.
この度ハワード市長から勲章が授与されました。
ふたりはライムシティを 象徴 する素晴らしい名探偵コンビとしてさらなる活躍が期待されます。
아, 저번에 한 거? 이번 건 안 나오나? 이번 것도
俺たちもすっかり有名人だな。
뉴스 내보내줘.
なんだか恥ずかしいね。 <laughs>
포켓몬 우호 법안. 아,
うんうん。ねえお兄ちゃん、
그래.
ん？
そのピカチュウってなんだか変わってるよね。
変わってる？
중성지방이 많아서 그래.
そうよね。コーヒーを飲むピカチュウなんて珍しいかも。
お、なかなかの観察力だな。
모자 쓰고 있는 피카츄도 기본적으로 너무 특이한디? 어? 느낌표가 한 번 더 떴네요. 다시 말 걸게요.
うんうん。
끝인가? 기기.
うん。
원두를 사오자. 커피를 저렇게 먹어. 나도 커피 마시고 싶다.
うん。
레이첼이랑 하이의 카페 앞에서 만나기로 한 거 맞지? 부탁이야, 아빠!
パパ、どうして分かってくれないのよ。
또 시대.
pokemon は管理すべきものじゃない。悪事に利用する人間の方が問題よ。
レイチェル、何度言われても私の考えは変わらない。
아, 아예 시스템화하는 거구나.
分からずや。
관리하려고. 봐버렸어.
ティム。
티무가 봐버렸어.
あの、
포켓몬 우호 법안에 대한 이야기였어. 포켓몬을 관리하기 위해라고 쓰여 있었어. 우호란 건 이름뿐이야. 포켓몬의 자유를 빼앗다니. 자유롭게 살아야 돼. 근데 관리하겠다니. 알 사건도 나쁜 사람들 때문인 거지 포켓몬은 피해자였잖아. 이런 이야기 하려고 만난 게 아닌데. 아, 이걸 상담하려고? 너무 포켓몬을 사랑하는 친구인데요? 본론은 보석 이야기였지? 음. 광물 고고학의 권위자시거든. 남쪽 유적에 계시대요. 에, 가야 돼. 남쪽 유적으로. 응? 너도 같이 가려고? 아, 약간 동행을 하게 되네요?
오잉? 오로라의 전승. 남쪽 유적. 와, 나몰뱀이다. 아, 이거 사이드 퀘를 다 해야 되나?
あれ、雪が降ってる。
고민이 되는구만. 뒤에 쟤네 내 전승이 왜 떨고 있어?
おいおい、ど うなってるんだ？えらく寒いぞ。
それもこの辺りだけ。
남쪽인데 왜 눈이 내리냐? 신기하다.
うん。
어, 이야기를 들어보자. 거 가보자. 언덕 위까지. 뭐야 뭐야 느낌표 뭐야? 아, 같이 따라오는 기능을 만들기엔 개발 인력이 부족했나 봅니다.
デジ。
전지! 전! 아하, 라임시티에 좀 새로운 포켓몬들이 많이 왔나봐. 얘도 새로운 애 취급당할까? 음. 어? 당신 뭐야?
はい。
화석 컬렉터. 전세계의 화석을 모으고 있지. 파트너인 지그재구리란다.
ジャガ。
<laughs> 추워서 떠는 건가 봐. 엄청 귀엽다 지그재구리. 여기에는 화석이 굉장히 많단다. 어. 많은 운석이 떨어졌다는 사실을 확인하였지. 낭만이 넘치는 곳이란다. 응? 바위를 불 수 있는 포켓몬? 동상에 걸렸대. 그럼 몬스터볼 안에 좀 집어넣어. 애가 동상에 걸렸는데. 바위를 부술 수 있는 포켓몬을 하나 찾아야 될 것 같네요. 뭐야 뭐 짱구 목소리 같냐? 얘도 추워서 그런가 봐. 두루쿤들이 돌아오지 않아서 걱정된다는데. 아, 자기 새끼들. 두루쿤 두 마리. 모아 모아. 뀨. 아, 두루쿤한테 입힐 옷을 챙겨다 주래. 사이드 퀘네? 예, 반대쪽엔 뭐 없나? 음흠.
아, 오케이. 애들이 많이 춥나 보네. 피카츄도 춥겠다. 야, 저 링곰 가까이 가도 되는 거야? 파이숭이. <laughs> 개불쌍해. 물어보자.
おう。
맞아, 불꽃을 내뿜을 수 있는데 왜 추워하지? 너무 추워서 화력을 내는 것조차 힘든가 보군. 어, 너무 추워서 떠난다.
おう。
어. 며칠 전에 사람이 온 거랑 동시에 눈이 왔다? 음, 뭘까요? 이것도 느낌표네?
うん。
음, 나나 열매. 가까이 가도 되는 건가? 어, 서브캔데요? 곰곰. 포켓몬들은 기본적으로 사람을 공격 안 하나봐. 먹을 걸 모으려고 왔는데 눈이 와버렸어. 아, 파트너 링곰이 없어? <clears throat> 아, 거의 유적에 다 몰빵이네. 좋아요.
うん。
하반 열매. 여기는 뭐가 없고요. 링곰은 여기 사는 포켓몬이 아니야. 음, 고든은 어디 있는 거야? 이 사람이 고든인가?
こんなところで何をしてるんだい？
엄청 젊은데? 아, 조수. 조교야?
カンカン。
카레 만세.
ええ。
어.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 왔어요. 이틀째 돌아오지 않고 있다고? <coughs> 조난당한 거 아니냐? 음. 오케이, 장치를 풀어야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하오 하오. 입구 조사하러 가자. 음흠. 아, 귀여워.
カン。
먹고자에 대하여.
おう。
크리스를 도와주고 있나봐. 어떤 걸 돕는 거야? 매일 밥을 남기지 않고 잘 먹는 게 돕는 거라고? 아니지. 짬통이지, 짬통. 짬통용으로 쓰고 있네.
おう。
야도는 항상 큰 남자와 함께 있었다는데? 고든 교수님. 어우, 등치가 좋나 보네. 야돈의 <laughs> 꼬리는 달고 맛있는 데다가 가끔은 먹게도 해준대. 대범한 성격.
ティム、こっち来てみろよ。
아, 왜, 왜, 왜.
ティム、お前、一日一回自分の体重と同じ量の食事をとるって本当か？
ガーン、ゴンゴン。
음.
クリスも大変だぜ。
얘 먹고 살리려면은 부단하게 일해야겠다.
うん。
열매를 왜 이렇게 주변에 해놨지? 열매랑 뭐 관련된 뭔가 있을라나?
ええ。
장치 빨리 음. 풀라고.
あの。
교수님의 연구 서포트. 캠프를 설치하거나. 어... 이미 익숙해졌어. 카레를 만들어두고. 아, 나도 배고프다. 지금 새벽 다섯 시인데. 아우, 배고파. 아우, 한 입만 주세요. 어? 여기 찾았다, 이 녀석. 야, 엄마가 사줘. 음. 입으면 진화하는 거 아니야? 뭘 입힌 거야? <laughs> 오케이, 돌아갔다. 한 마리가 더 있다고 하거든요. 어, 에, 에, 이 녀석은 뭐야?
わた
얘는 되게 평안해 보인다?
わた。
이게 다야? 여기 아까 마을 입구 아닌가? 아! 이거 뭐야? 이것도 열매.
うん。
どれどれ。うわっ。
어어! 내던숭이. 야, 내, 이, 이 게임에서 보여주는 모든 포켓몬들이 되게 다 귀여워요.
お
확실히 생동감이 있어, 애들이. 얘는 하나도 안 추는가 봐. 내던숭이에 관하여.
おう。
예전부터 무리랑 같이 여기서 살고 있었다고 하네. 먹을 게 없어서 곤란한 적은 없었다.
여기서 자주 사람을 봤단 말이지. 최근이란 건 그전까지 사람이 온 적이 없다는 거야? 예전엔 사람들이 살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거의 본 적이 없고 살았다는 것도 자기 할아버지한테 들었대. 좋아요. 아, 잠깐만. 더 있을지도 몰라. 아, 주인공 근데 나 바라보면서 뛸 때 너무 무서워요. 너무 <laughs> 허공을 응, 응시하고 있어. 유적.
おう。うん。
사람이 삐삐를 들어올리고 있는데? 뭐야 이거. 발판이 있어. 바닥에 문양. 음.
え？
삐삐. 누가 봐도 삐삐잖음.
オッケー。
모을 수 있는 소재는 다 모은 것 같다고? 어? 여기 나무 발자국 같은 게 있는데요?
お？
얘 또 조사 가능하네.
遺跡の調査っていうのもなかなかロマンがあるな。
음, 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clears throat>
うん。
음. 아, 포켓몬들에게 정보를 모으자. 아, 그래서 얘네가 있었구나?
わた。
아, 야, 하나만 더 물어봅시다, 선생님.
おう。
유적 앞에서 뭔가 하고 있는 걸 나무 위에서 봤단 말이지. 문 앞에서 야돈을 들어올리려고 <laughs> 하고 있었다. 근데 들지를 못해서 옆에 있는 나무를 타고 올라가기 시작했다고? 아하. 어... 피카츄를 들어 올려야 되나?
さてと、一丁登ってみるか。
에, 에, 안 들어 올리고 바로 나무 위로 올라가네?
やっと着いたぜ。
何かあった？
ちょっとは休ませろよ。pokemon 使いが荒いな。お、
흠.
こいつは下にあった模様と同じだな。
음.
うん。
뭐지? 아, 스위치인가 보다. 바닥에 문양이겠지?
うん。
간단한 거였네요. 음, 둘이 같이 여는 거 아니야? 어?
うん。
ガンガン。
あの。
교수님은 유적에 들어가시기 전에 계속 입구 주변을 서성이셨어. 조금 있다가 땅이 울리는 소리가 났지. 어... 카레 만들기에 진심이네. 어? 먹고자가 알고 있을 것 같아.
ガン。
おう。
유적을 조사하면서 무언가를 먹고 있었다고? 뭘 먹어야 되나? 나무 위에서 포켓몬이 웃고 있었다고? 엄청 이상하게 움직여서? 어... 내던숭이 아니야?
おう。
왼쪽에 있는 길로 가버렸다는 거지.
ティム、ティム、
왜, 왜, 왜?
ピカッと。あ、いや、すまん。間違えた。ひらめきそうでひらめかない。
<laughs> 겁나 세상 심각하네.
ひらめくと思ったんだけどな。ごめんな。
장난하냐? 이럴라고 불렀어? 두질랜드. 야, 너 뭐 또 아냐? 던숭아.
ゲッサ。
던숭이 다 물어봤는데? 바로 추리해볼까?
うん。
수개를 누르면 되지 않을까? 내, 아, 뭐지? <clears throat> 이거 먼저 해보자.
어?
어, 이거 맞네. 아, 맞아, 맞아, 맞아. 성공이다.
うん。
올라가 빨리.
へえ、また登るのか。
스겜 할 거니까.
ピカチュウ、そっちを頼むよ。
おう、任せろ。
안 갈았는데? 어, 되네. 역시 중성지방.
やった。
うん。
좋아요. 어, 바로 갈 수 있어. 가보자. 교수님이 등치가 크랬는데 어떻게 생겼을라나?